자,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괄호 1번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밑 확인하셔야죠. 지금 밑이 같아질 수 있다라고 하셔야 되겠고요. 자, 요거는 2의 마이너스 2거듭 제곱이죠. 그래서 자, 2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4거듭 제곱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고요. 자, 얘는 32, 2의 5제곱입니다. 자, 그러면은 밑이 똑같으니까 밑을 날려주시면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4, 그 다음 5, 그리고 부등호 방향은 똑같이 내려오면 되죠. 왜? 밑이 지금 1보다 크니까 넘겨주시면은 마이너스 2x가 1보다 작다가 되겠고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왜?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될 겁니다. 자, 괄호 2번입니다. 괄호 2번 역시 마찬가지로 밑이 모두 같아질 수 있다 하셔야 되겠죠. 자, 25분의 1은 마이너스 2거듭 제곱으로 5의 마이너스 2거듭 제곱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 5의 x거듭 제곱, 그 다음 125는 5의 세제곱으로 바꿔주실 수 있죠. 그럼 밑이 모두 이제 똑같아졌으니까 밑을 날려주시면서 마이너스 2 내려오고요, x 내려오고요, 3 내려오고요. 부등호 방향은 똑같이 내려오면 됩니다. 왜? 밑이 1보다 크니까. 자, 이렇게 해서 괄호 2번 끝낼 수 있겠고요. 괄호 3번입니다. 자, 밑이 같아질 수 있다 하셔야 되겠죠. 요거를 얘를 바꿀까? 아니야, 이번 얘를 바꿔보자. 자, 요거 2분의 3을 3분의 2로 바꿔주시면서 마이너스 1거듭 제곱하면 되죠. 근데 이제 x제곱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거듭, 마이너스 x제곱 거듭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 3분의 2에 2x-3 거듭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밑이 이제 똑같이 맞춰졌으니까 밑을 날려주시면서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2x-3, 그리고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내려와야죠. 왜냐? 이번에는 밑이 1보다 작습니다. 그쵸? 자, 반대로 넘겨주시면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이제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고요. 그럼 2차 부등식 풀어주시면 되죠. 인수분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제 x가 왼쪽에 작은 거, 큰 거, 왼쪽에 작은 거, 오른쪽에 큰 거, 부등호 방향 똑같이 해주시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괄호 4번입니다. 밑을 같이 같게 만들어 줄 수 있죠. 4는 2의 제곱, 그러니까 2의 2x 제곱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지금 루트 2분의 1인데, 자, 요게 2의 2분의 1 거듭 제곱이죠. 그리고 이걸 뒤집어 주시면은 2의 마이너스 2분의 1 거듭 제곱 이렇게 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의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8x 곱하시면 되는 거니까 4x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밑이 맞춰졌고요. 밑을 날리겠습니다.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4x 되겠고요. 부등호 방향 그대로 내려옵니다. 왜? 밑이 1보다 크니까. 넘겨주시면은 2x제곱 플러스 4x가 0보다 작다. 자, 2x 묶어주시면은 x 플러스 2 되겠고요. 가운데 x 왼쪽에 작은 거, 오른쪽에 큰 거, 부등호 방향 똑같이 해주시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